오답노트가 있어야 내가 뭘 못하는지 인지하고 그거에 대해서 계속 연습을 할 텐데, 인간은 어쩔 수 없이 잘한 것만 기억하거든요. 이 어린 친구들이 지금부터 오답노트를 본인 인생 안에서 그리고 이 수업 안에서 운동 안에서 적어낼 줄 안다면 어떠한 것들이 다가와도 본인만의 오답노트가 생기지 않을까.
한국에서는 아무래도 좀 엘리트 체육이 많다 보니까 좀 덜한 것 같은데 어렸을 때부터 한 종목만 하면서 이렇게 많이 커오잖아요. 근데 미국에서는 사실 이제 요즘 대세가 약간 멀티 스포츠 athlete이라 해서 여러 개 시켜라.
네. 맞아요.
이게 정신적으로 번아웃 문제도 해소가 되는 것도 있지만 여러 가지 행동들 통해서 그 균형적인 발전에도 되게 도움이 되고 요즘 세대들 운동선수들은 다 어렸을 때 여러 가지를 하다가 이제 마지막 뭐 고등학교 때나 대학교 때쯤에 이렇게 specialize 해서 바꿔가지고 가는 그런 경우들이 또 많더라고요.
제가 그래서 최근에 7세, 8세, 9세 친구들을 가리키거든요. 그 친구들한테 하는 게 정말 다양한 스포츠를 많이 접해라. 다양한 스포츠를 접함에 있어서 하키 능력치가 올라갈 수 있어요. 퍽 핸들링이 안 됐던 친구지만 발과 손이 같이 움직이는 방법을 농구를 통해서 얻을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다양한 스포츠를 어렸을 때 많이 겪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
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, 예.
네. 사고의 유연성이라고 하잖아요. 대한민국 엘리트를 제가 뭐 비난하고 싶진 않지만 어떤 한 종목을 딱 선택하는 순간 끝을 보자 라는 게 있는데, 제 생각은 한 중학교 2학년 때까지는 여러 종목을 조금 다양하게 접하면서 그 능력치를 기르고 공부도 계속하고, 근데 어느 한 스포츠에 정말 두각을 드러낸다고 하면 그때 정해서 쭉 엘리트의 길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, 뭐 중2, 중3 때 시작한 친구들 중에서도 잘하는 친구 많아요.
그쵸. 예.
네. 그래서 부모님들이 저는 좀 더 계몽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죠.
맞습니다. 특히 이제 몸이란 것도 그렇고 운동도 그렇고 뭐 인생 전체적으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게 로봇이 아니기 때문에 더 많은 걸 낸다고 해서 더 많은 걸 요구한다 해서 더 많은 게 나오는 건 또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리고 항상 이제 보면 실력 업그레이드가 이렇게 순차적으로 이렇게 다 되는 게 아니고 한 번씩 이렇게 점프가 될 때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근데 그 점프가 다른 종목에서 뭐 하다가 갑자기 뭐 영감 받아서 점프할 때도 있고 그래서 꼭 저도 너무 동감하고 스트레스 좀 덜 받으면서 좀 즐거우면서 여러 가지 시도해보면서 하면 좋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 갖고 있습니다.
다양하게 스포츠를 겪으면서 그 스포츠에서 인사이트를 정말 많이 얻었으면 좋겠고, 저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뭔가 사업적인 측면에서 뭐가 안 된다라고 느꼈을 때 전혀 다른 걸 생각해요. 그냥 전혀 다른 뭐 TV를 갑자기 본다든지 이러다가 문득 여기서 인사이트를 얻어서 바로 책상에 앉아서 갑자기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이게 사람이 어디서 뭘 얻을지는 제가 봤을 때 몰라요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인체라는 것도 내가 어떤 감각을 갑자기 일깨워줘서 그 기능이 올라갈지 모르기 때문에 변수는 다 열어놔야 된다. 몸에 대한 정답은 없다. 라는 게 제 지론입니다.
되게 좋은 전환이 될 것 같은데, 이제 몸에 대한 정답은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, 이제 트레이닝을 접근하는 방식에서도 뭔가 하나의 정답은 없을 것 같다라는 방식으로 하실 것 같은 게, 지금 너무 다양한 스포츠에서 여러 명의 선수들을 맡고 계시잖아요.
네.
지금 한 몇 명 정도 운동선수들 맡고 계신가요?
스포츠 선수들만 유소년까지 합쳐서 140명에서 한 170명 사이 되는 것 같고.
<laughs> 와, 제가 생각했던 거 많은데 그렇게 많은 선수들을 다양한 종목에서 하다 보니까 뭔가 하나의 방식으로만 이렇게 훈련을 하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접근 방식을 어떻게 하시나요?
네.
다 다르게 스포츠마다 하고 연령대마다 다르게 하고 막 이렇게 하시는 편인가요?
일단은 유아기 친구들 있잖아요. 7세, 뭐 8세. 이 친구들에 대한 접근은 몸에 대한 인지 능력을 높이는 거, 그리고 손발이 어디 있는지를 잘 몰라요. 사실 그때 당시에는 그냥 몸이 시키는 대로 하는 거지. 그게 미국에서 지금 제일 핫한 학문이라고 하는 motor control and motor learning, 운동 학습과 운동 제어라고 하는 건데, 그 부분들이 어렸을 때 정말 많이 되거든요.
몸을 어떻게 움직이는지,
그렇죠. 예를 들어 같은 동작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순간순간 정말 다르게 근육들이 쓰이고요. 똑같은 동작을 한다고 하더라도 근육이 뭐가 더 과활성화 되는지는 찝어봐야 알아요. 아예 전기로 근육을 넣어봐야 아는데 계속 달라지거든요, 이게. 그렇기에 협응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데, 협응력을 키우기 위해서 저는 어린 친구들을 정말 그렇게 많이 가르치는 것 같고, 그 다음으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메타인지예요. 어린 친구들, 뭐 8세, 9세 친구들한테 끝나면 너가 오늘 배운 게 뭐야? 너가 오늘 못한 게 뭐지? 그리고 선생님이 지적한 게 뭐야? 이걸 물어봐요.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대답할 줄 알아야 돼요. 내가 이 50분이라는 시간 동안 그냥 몸을 쓴 게 아니라 생각을 정리해서 말로 표현한다는 것 자체가 정의를 내리는 거거든요. 정의를 내릴 줄 안다는 건 인지를 한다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더 앞으로 나아갈 방향성이 있는데 그거를 정의를 내리지 못하는 친구들은 나중에 커서도 메타인지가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. 그래서 저는 그것도 좀 키워주고자 하는, 저는 이 친구들이 운동선수로 성장을 안 하고 다른 쪽으로 성장하더라도 잘 자랐으면 좋겠다. 훌륭한 하나의 인격체로.
뭘 하든 의식적인 행동을 할 수 있게, 의도가 있게 행동을 하면은 매 연습마다 더 많은 걸 얻어갈 수 있고, 삶 살아갈 때도 행동할 때도 더 많은 걸 배워갈 수 있고 이럴 것 같은데, 저도 이제 웬만하면 평소에 좀 되게 의식적으로 살려고 하는데 너무 생각 없이 흘러보내는 것들이 많은 것 같아서 참 배울 기회가 참 많은데 그런 게 아쉽다는 생각도 했었는데 나중에 폭발적인 성장을 위한 약간 기반을 다지는 그런 시간들을 제공해 주려고 하시는 건.
네. 네. 어떻게 보면 나에 대한 오답노트를 너네 스스로 정리해라 해요. 오답노트가 있어야 내가 뭘 못하는지 인지하고 그거에 대해서 계속 연습을 할 텐데, 인간은 어쩔 수 없이 잘한 것만 기억하거든요. 그걸 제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, 특히 영어 공부할 때는 항상 그래왔기 때문에, 근데 어느 순간 내가 못한 것만 catch up해서 하다 보니까 성적이 오르는 걸 제가 봤고, 저는 운동이나 공부나 똑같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이 어린 친구들이 지금부터 오답노트를 본인 인생 안에서 그리고 이 수업 안에서 운동 안에서 적어낼 줄 안다면 어떠한 것들이 다가와도 본인만의 오답노트가 생기지 않을까. 유소년을 가르칠 때만큼은 그래요.